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모든 분쟁이 좋아해. 합주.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와, 힘내볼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넌 안 돼!
흔들리지 마.
덤벼! 오 초 두렵지 않아!
와, 힘내볼까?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발톱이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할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헛! 승리는 정해졌다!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자고.
모든 분쟁이 사 좋아해. 합주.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흔들리지 마.
두렵지 않아! 느려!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넌 안 돼!
와, 힘내볼까?
덤벼! 오 초 줄게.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살살할게.
연구할 만해. 끝나지 않아.
두렵지 않아!
게임은 이미 시작됐어.
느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냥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승리는 정해졌다!